쿠팡 정보 유출, 통관부호 무단 사용 대비 지금 바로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우리는 이런 게 궁금해요. 최근 쿠팡 사태 이후 내 통관부호도 무단으로 쓰인 건 아닐까? 그리고 관세청 유니패스 회원가입도 안 했는데 통관부호는 대체 어떻게 발급된 걸까? 개인 통관 고유부호는 회원가입 없이 발급됩니다. 유니패스 가입 안 해도 이름, 주민번호, 휴대폰 인증만으로 즉시 발급. 그래서 유출된 개인정보만 있으면 타인이 몰래 재발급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바로 이 구조 때문에 최근 통관부호 무단 사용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. 내 통관부호 최근 이 년 사용 내역 즉시 확인. 관세청 유니패스에서 개인 통관 고유부호 조회를 통해 본인 인증을 거쳐 최근 이 년 사용 내역 확인합니다. 만약 모르는 해외 직구 기록 발견 시 즉시 신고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통관부호 재발급입니다. 예전 부호는 리스크가 높아 악용 방지를 위해 새 번호로 재발급 권장합니다. 재발급 후 기존 부호는 자동 폐지. 재발급 방법은 유니패스에서 개인 통관 고유부호 재발급, 휴대폰 본인 확인 완료 순서로 진행됩니다. 쇼핑몰, 해외 직구 사이트의 새 부호 업데이트 필수입니다. 재발급 후 반드시 새로 등록해야 하는 곳은 쿠팡, 네이버 쇼핑, 지마켓, 아마존, 알리익스프레스, 아이허브, 타오바오 등. 만약 업데이트 안 하면 구 부호가 계속 악용될 수 있습니다. 보안 강화를 위해 계정, 결제, 본인 인증 점검이 필요합니다. 해외 카드 결제 알림 오엔, 쿠팡 등 쇼핑몰 로그인 기록 점검, 이메일, 핸드폰 본인 인증 이력 확인, 모든 계정 비밀번호 교체, 이 단계 인증의 보안 강화 절차가 필요합니다. 정리하면 첫째, 통관부호는 회원가입 없이도 발급된다. 둘째, 사용 내역 확인. 셋째, 통관부호 재발급. 넷째, 모든 쇼핑몰에 새 번호 적용. 다섯, 계정 보안 강화. 이 다섯 가지만 하면 구십팔 퍼센트의 통관부호 무단 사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.